오늘은 짐볼을 사용하여 전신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 집이나 사무실에서 바퀴 달린 의자로 대체하실 수 있는 좋은 실생활 운동법이기도 해요. 납작한 아랫배와 탄탄한 바디를 만들 수 있는 짐볼 운동법 지금 시작합니다. 한쪽 무릎은 바닥에 놓고 한쪽 다리는 살짝 짐볼 위에 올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팔의 전완을 그대로 삼각형으로 바닥을 짚어주세요. 살짝 플랭크 자세 만든 다음에 그대로 공을 밀면서 내려가 볼게요. 하나, 최대한 밀면서 반대쪽 허벅지 앞쪽까지 당기게 자극시켜 주시고 다시 중심 잡으면서 끝까지 올라와 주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숨 크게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허벅지 근육 자극시키고 힙 근육 조여주시면서 그대로 올라와 주세요. 하나, 길게 밀었다가 다시 원위치.